네, 아가서 팔 장 사 절입니다. 제가 팔 장 사 절을 읽겠습니다. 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당부하노니 나의 사랑하는 이가 기뻐하시기 전에는 너희가 그분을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지니라. 어, 방금 읽은 이 구절은 앞서 아가서 이 장과 아가서 삼 장에서 이어서 나오는 세 번째로 등장하는 어, 말씀입니다. 어, 성경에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는 부분은 특히 중요하다라고 사복음서를 공부할 때 자주 들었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에서도 주목할 만한 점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술람미 여인의 당부의 말에 앞서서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아가서 이 장에서도 그리고 삼 장에서도 그리고 오늘 공부하는 이 아가서 팔 장에서도 이 술람미 여인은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분인 솔로몬 왕과 밀착된 가운데 왕에게 안겨 있습니다. 바로 그분께서 왼손으로 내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손으로 껴안으시는도다, 이렇게 말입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고 머무르고 그분과 밀착된 가운데 긴밀한 교제를 갖는 동안에는 주님과의 교제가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에 의해 방해를 받길 원치 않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이 이 장과 삼 장, 팔 장 이 세 부분을 각각 성도의 칭의와 성화와 영화의 삼 단계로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이 장에서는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어서 그분의 품에 안겨 있으면서 그 밀착된 시간이 끝나길 원치 않아 하면서 주변에 그분을 깨우지 말라고 당부하는 모습에 앞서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어, 아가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분께서 나를 잔칫집으로 데려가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분의 포도즙과 그분의 열매인 사과로 뭔가 지치고 연약한 상태를 채우시고 위로하시다가 그런 상황이 그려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마치 우리가 비참한 죄인으로 주님을 그토록 찾아 헤매다가 마침내 주님을 만나고 그분을 영접함으로 주님의 칭의에 도달한 상태, 즉 갓 구원받았을 때의 모습과 같습니다. 이때를 되돌아보고 기억해보면 어, 정말 잔칫집에 초대받는 듯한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신나고 기쁘고 날아갈 것 같고 내내 가슴 벅참과 미소가 그치질 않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을 받아들이기 직전까지의 상태는 너무나 비참하고 괴롭고 황폐한 가운데 죽어가던 상태였는데 주님을 믿고 구원받는 즉시로 그 황량한 거리에서 따뜻하고 풍성한 먹을거리가 있는 잔칫집으로 장소 이동이 되는 그런 구원받았던 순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구원받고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주님과 밀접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는 예전에 나를 사로잡았던 세상의 그 어떤 놀거리나 재미있는 것들도 나를 끌어안고 계시는 주님을 깨워서 떨어지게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아가서 이 장에서의 나의 사랑하는 이가 기뻐하시기 전에는 너희가 그분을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구원받았던 순간, 그리고 구원받아 그 기쁨에 사로잡혀 있던 초신자 시절의 상황으로 영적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삼 장에서는 바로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 다시 말해서 성화를 향해 다른 박질하고 몸부림치는 현재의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아가서 삼 장의 초반 부분의 내용은 그 전에 이 장 십칠 절 마지막 절에서 여인이 왕을 맨 처음과 같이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후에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밤에 침상에서 깼는데 자신이 사랑하는 왕이 안 보이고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야밤에 도시 거리를 쏘다니면서 간절히 찾고 그리고 파수꾼들을 붙들고 물어보면서 헤매다가 마침내 겨우겨우 다시 왕을 찾고 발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장면 끝에 여인이 왕을 붙잡고 자신의 어머니 집, 어머니 방에 모셔드릴 때까지 그분이 가지 못하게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는 그분을 잃지 않겠다라는 그 결연한 의지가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이미 한 번 잃어버려봤고 그 심적 고통이 얼마나 큰지 경험했기 때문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다시 주님 손 놓나 봐라. 내가 진짜 절대 이분 어디 못 가게 꽉 잡아놓을 거다. 이런 간절함과 주님을 향한 사랑이 느껴지면서 마침내 한 번 더 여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이가 기뻐하시기 전에는 너희가 그분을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지니라. 이런 점에서 삼 장에서의 사건은 우리 성도들의 성화의 여정 가운데 벌어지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이 장에서 갓 구원받은 새 신자의 모습으로 주님과 뜨겁게 그리고 긴밀하고 그렇게 뜨겁게 교제하고 그분과 떨어지기를 싫어해서 자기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둘러싼 그 모든 일들과 환경들을 향해서 엄중히 경고했듯이 이 삼 장에 와서는 초신자에서 벗어나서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가던 성도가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고서 주님을 향한 더욱 열렬한 사랑과 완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을 위해서 주님을 꽉 붙들고 놓지 않겠다라는 그 의지와 함께 자기 곁에 계신 주님 깨우지 말라고, 깨워서 주님 떠나가게 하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삼 장은 성도의 칭의 다음으로 성화의 과정 중에서 주님을 흔들어 깨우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는 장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읽은 이 팔 장에서의 흔들어 깨우지 말라는 부분은 바로 성도의 영화, 즉 주님을 마침내 완전히 닮게 되고 하나가 될 그 영광스러운 날, 즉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이날에는 진정 물리적으로도 주님께 실제로 안겨서 하게 될 가슴 벅찬 고백일 것입니다. 이 삼 장에서 여인은 내 어머니 집으로, 내 어머니 방으로 모셔드릴 때까지, 그 때까지 그분을 꽉 붙잡고선 어디 못 가게 붙들어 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팔 장에 이르러서는 어머니 집으로 주님을 모셔갈 순간이 머지 않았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마치 휴거가 임박한 지금의 교회의 모습이 떠오르게 됩니다. 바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 교회의 머리 되시고 신랑 되시는 주님과 하나 돼서 주님의 품에 안겨서 그 관계를 끊임없이 방해하는 것들로부터 엄중히 경고하고 선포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팔 장에서는 성도의 영화 차원에서 주님 품에 안겨있는 채로 나를 안고 계신 주님을 흔들어 깨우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러한 장면 다음으로 아가서 팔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너희 예루살렘의 딸들아, 자기의 사랑하는 이에게 기댄 채 광야에서 올라오는 이 여자는 누구인가? 내가 사과나무 밑에서 너를 일으켰나니 거기서 네 어머니가 너를 낳았고 거기서 너를 밴 여인이 너를 낳았느니라. 요한복음 가서 보시면 그 복음서를 기록한 요한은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하나, 곧 그분께 사랑하신 자, 그분께서 사랑하신 자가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으므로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갯짓을 하여 그분께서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그에게 여쭙게 하니, 이에 그가 예수님의 가슴에 누워 그분께 이르되 주여 그게 누구니이까 하매. 이러한 말씀들에서 우리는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자의 특징 중 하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분께 가까이 있고 더 나아가 주님의 가슴팍에 기대어 눕는 사람입니다. 주님께 기대는 것, 그래서 주님과 가장 밀착한 상태로 오래도록 머무는 사람. 우리는 현재 이러한 사람이 되고자 육신을 대적하고 이 세상과 친구되지 않고자 발버둥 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자기의 사랑하는 이에게, 바로 우리 주님 가슴팍에 기댄 채 이 세상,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저 높은 하나님 아버지 계신 하늘로 올라갈 것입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이에게 기댄 채 광야에서 올라오는 이 여자는 누구인가? 바로 우리들, 주님의 신부인 이 교회를 향해서 저 하늘에서 들려오는 이 질문을 우리는 마침내 공중에서 듣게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이 우리 모두의 마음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어서 아가서 팔 장 육 절과 칠 절을 읽겠습니다. 나를 네 마음에 도장같이 새기고 네 팔에 도장같이 새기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며 질투는 무덤같이 잔인하니 그것의 숯은 극히 맹렬한 불꽃을 지닌 불붙은 숯이니라. 이 육 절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에 대해 설명하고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나를, 나, 주님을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도장같이 새겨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에도 도장같이 새기라고 하십니다. 과거 조선시대에 노비의 이마나 팔 등을 인두로 지져서 죽을 때까지 지울 수 없는 글자를 새겨서 그 누가 보더라도 어느 양반댁 노비구나 하고 그 신분을 확실히 밝혔습니다. 도장같이 새긴다. 이 새긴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처럼 우리 각 사람은 우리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겉 모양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새겨서 영적 원수인 마귀가 보아도 그리고 이 세상 어떤 이들이 보더라도 아, 쟤는 주님 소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끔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바로 나를 피값 주고 사신 소유주 주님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 살을 베지 말며 너희 몸에 아무 표도 새기지 말라. 나는 주니라. 또한 방금 읽은 아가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장 육 절입니다. 나는 나를 네 마음에 도장같이 새기고 네 팔에 도장같이 새기라.
우리가 새겨야 할 것은 어떤 마크, 어떤 문양이나 표가 아니라 바로 주 하나님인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마, 어, 마지막 구절인데요. 마가보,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명령이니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마음판에 새기는 작업이고 이것이 바로 주님을 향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반복적이고 집요하게 정과 끌로 우리 마음이라는 나무 판자 한가운데에 주님을 몇 번이고 새겨 넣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새겨 넣는다는 그 고단한 작업을 수행하기가 주님께 죄송스러울 만큼 강인한 사랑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며 질투는 무덤같이 잔인하니 그것의 숯은 극히 맹렬한 불꽃을 지닌 불붙은 숯이니라. 주님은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아무에게도 자기 친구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놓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가장 큰 사랑을 주님께서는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가장 큰 사랑을 보이셨기 때문에 주님은 친히 질투하실 수 있고 질투해야 마땅하신 분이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질투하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이 클수록 질투가 큰 법입니다. 이건 너무나도 다, 당연합니다. 적어도 이 땅이 존재하고 주님의 연적인 사탄 마귀가 호시탐탐 주님으로부터 우리를 떼어 놓으려고 집요하게 공격하고 있는 현재 상황을 바라볼 눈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질투는 지옥불에 꺼지지 않고 심히 맹렬한 불길로서 마침내 표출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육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남자의 경노는 질투이므로 원수 갚는 날에 그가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대속물도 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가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그가 만족하여 쉬지 아니하리라. 이 세상의 끝에는 이 질투가 영원한 불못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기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님은 질투하시지만 또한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질투하시는 사람들을 일깨워서 그들을 다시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사역을 맡아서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자신도 돌아봐서 주님을 평소에 질투하게 하진 않는지를 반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게 질투하시는 분께 영원의 문턱에서 불에 의해 받는 것과 같은 그런 구원을 받지 않으려면 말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각자 기도하시고 주일 오전 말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